안녕하세요. 좌파 씻는 남자 팩맨입니다. 최미소 회장님, 그리고 모든 팩맨 멤버십 회장님들과 계좌 후원 애국보수님들, 오늘도 제가 멸공을 외칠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정말 너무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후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윤석열 대통령이 결단력 있게 추진한 강제징용 합의를 두고 우리 보수의 어머니 애미추가 또 기어나와서 지금 장안의 화제를 모으고 있죠. 저는 진짜 우리 애미추 하는 짓만 보면 어쩜 그렇게 앞뒤 안 재고 다 들이받으면서 이쁜 짓만 골라서 하는지 진짜 생각만 하면 할수록 너무 고마워서 웃음이 절로 나오는데요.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지금 민주당에서 겪고 있는 이 인재난이요. 이거 지금 누가 만들어줬냐고. 하나부터 열까지 전부 다 애미추가 날리고 자르고 지지고 볶고 해가지고 지금 민주당에 사람이 안 남아난 거잖아. 김경수는 킹크랩으로 날려, 안희정은 밑으로 날려, 조국은 조국대로 실드 치다 역풍으로 날려, 마지막으로 하나 남았던 박원순까지 밑으로 날리면서 결국엔 얘가 한 일이 뭐냐고. 아, 뭐긴요. 당시 지 아래라고 깔보면서 존나게 갈구던 윤석열 검찰총장, 결국엔 대한민국 대통령으로 우뚝 만들어줬잖아. 그러면 얘가 좀 눈치라는 게 있으면 말이야. 나이도 이제 환갑도 넘었고 그랬으니까 애가 이제 기본적으로 똥인지 된장인지 구분도 하면서 그 나이면 그 나이에 맞게 낄끼 빠빠를 알아야 되잖아. 근데 우리 추미애를 보고 있잖아. 그럼요, 얘가 진짜 메타인지가 완전 박살이 났더라고. 지금 이재명을 대장동 구렁텅이에 빠뜨린 이낙연도 윤석열 대통령 되자마자 딱 눈치 까고 한국에 있으면 좆되겠다 싶으니까 미국으로 냅다 튀어서 아직까지 한국에 코빼기도 안 비치는데, 얘는 지금 민주당에 뭘 잘했다고 아직까지 한국에 남아서 잊을만 하면 기어나서 헛소리를 탱탱하는지. 그렇다고 뭐 지가 하는 말이 민주당에 도움이나 되면 몰라. 하나부터 열까지 전부 다 간첩 논리만 주워 들어가지고 있는 그대로 읊조리는데, 진짜 보면 볼수록 우리 애미추 없었으면 지금 우리 보수는 어떻게 됐을지 정말 상상만 해도 아찔한 게 한두 개가 아니오. 그래서 얘가 어제 페북에다 뭐라 그랬냐면요. 요즘에 윤석열 대통령이 한일 관계를 풀어가면서 일 짱짱하게 잘하니까 그게 또 뭐가 그렇게 다 안 입고 왔는지, 역사는 오 년 단임제 대통령이 함부로 해서는 안 되는 민족의 것이라면서 진짜 말 그대로 뻥에 뻥이 뒤범벅인 간첩 조종래가 쓴 아리랑을 한번 읽어보라고 그렇게 혼수를 두더라고. 그러면서 또 집단에는 아리랑 구절 떼다가 이것 봐라 하면서 소설에 이렇게 쓰여져 있는데 네가 왜 지금 와서 한일 관계를 다시 회복시키려 하냐고 지랄지랄 하는데, 진짜 이 페북글 읽어보잖아요. 그러면 진짜 딱 영화 하나 보고 탈원전을 결정했던 문재인이 어찌나 그렇게 생각이 나는지 진짜 읽는 내내 가소로워가지고 말도 안 나와요.
대표적으로 애미추가 지적을 했던 게 뭐냐면 일제가 천구백삼십구 년 일월에 국민징용령을 만들자마자 백육십만 조선 청장년을 일본으로 끌고 가서 열악한 노동 환경 속에서 죽도록 일만 시키고 나중에는 학살까지 했다고 존나게 사발을 푸는데, 여러분들 그거 아세요? 이때 당시에 이 추미애가 말했던 이 강제징용이요. 이 징용 한 번 당해보려고 지원했던 조선인 경쟁률이 몇 대 몇인지 알아? 막 일본에 끌려가는 거니까 동네에서 막 안 잡히려고 이리 도망가고 저리 도망가가지고 막 모집 인원 대비 막 영 점 오 대 일? 아니 뭐 일본 순사들이 조선 애들 막 잡아들여가지고 모집 인원 대비 막 이 대 일, 삼 대 일 이랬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 놀라지 마세요. 이 일본 징용 한번 당해보려고 지원했던 조선인 경쟁률이 자그마치 이백 대 일이었어. 왜? 아, 왜긴 왜요? 일본 가서 눈 딱 감고 몇 년만 고생하면 돈 두둑히 모아서 조선으로 돌아올 수 있고 또 그 돈으로 땅 사고 집 사고 팔자를 바꿀 수 있으니까 그랬던 거죠. 지금 제가 방송 보시는 어르신들도 어렸을 때 사촌이 일본에서 돈 벌어와서 땅을 샀네, 집을 샀네, 집안을 일으켰네 이런 소리 많이 들어보셨을 거 아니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어렸을 때 그렇게 생생하게 들었던 이 일제시대 얘기는 뭐고 지금 추미애가 떠벌리는 이 강제징용 뻥 얘기는 뭐냐고. 아, 뭐긴요. 지금 추미애가 조정래라는 간첩이 쓴 소설책 몇 자 읽고 나서 그게 진짜 사실인 양 아무 확인도 없이 주구장창 소설 얘기만 하고 있는 거라고. 그러면 이게 당시에 왜 이렇게 조선인의 징용 경쟁률이 높았냐? 당시에 일본은요, 지금도 그렇지만 당시에도 세계에서 손꼽히는 선진국이었어. 그런데 당시 조선을 생각해 보시라고요. 그 벌거벗은 조선에 뭐가 남아있었겠어. 진짜 허허벌판에 남는 건 입밖에 없는 나라였는데 여기에 무슨 일자리가 있고 무슨 먹을거리가 있었겠냐고. 근데 당시에 일본이요? 그때 당시에 항공모함을 열아홉 대 갖고 있었던 나라예요. 그것도 세계 최초로. 근데 이때 당시에 미국은 항공모함 몇 대 갖고 있었는지 알아? 아홉 대밖에 없었다니까. 이거 거짓말 같아? 찾아봐, 전부 다 사실이요. 이러니 당시 경제적으로 보나 군사력으로 보나 국력으로 보나 조선인들이 일본을 가서 돈을 벌고 싶었겠어요? 아니면 조선에 남아서 보릿고개 넘기네 마네 하면서 죽을 날만 기다리고 있었겠어요? 당연히 내 인생 개척을 위해서라도 학교에서 일본어도 배웠겠다. 전부 다 짐 싸들고 배웠다는 사람들은 전부 다 일본 가서 일을 하고 싶었죠. 그리고 이게 강제징용이 아니라는 확실한 정황이 뭐냐면 이때 당시에 이렇게 일하겠다고 모인 조선인들을 부산항에 모아놓고 일본으로 가는 배에 태워서 보냈는데 이 일본으로 가기 전날에 조선인들이 뭘 했는지 알아요?
부산 관광을 했어. 왜? 전부 다 내륙 지방에서 온 촌놈들이라 바다도 처음 봤고 이제 일본으로 가면 조선 땅 몇 년은 밟기 힘드니까 고생하기 전에 니들 마음껏 하루는 놀아라. 그렇게 일본 관리자들이 징용 가겠다고 모인 조선인들을 놀게 해줬다고. 근데도 이게 강제야? 강제일 턱이 없다니까. 그러면 도대체 이 배상 문제는 왜 나오는 것이냐. 이 일본 징용이 삼십구 년부터 시작됐다 그랬잖아. 일본이 전쟁을 신나게 벌리고 있으니까 본토 남자들이요 전부 다 해외로 나가서 참전을 하게 된 거야. 그러니 본토의 인력이 남아나요? 그래서 궁여지책으로 자기들이 교육시켰던 조선인들을 본토에 데려와서 일을 시킨 건데 결국엔 일본이 사십오 년에 패망을 하잖아요. 그리고 그 전부터 패망의 조짐이 보이기 시작하면서 일본 열도에서도 돈 딸린다고 삐걱삐걱 여기저기 사방팔방 난리도 아니었다고. 그러다 결국엔 일본이 전쟁에 지면서 완전히 나가리가 된 건데 이 전쟁 막판이 있잖아. 이 전쟁 막판에 조선인들이 월급을 제대로 못 받았어요. 왜? 나라가 망하게 생겼는데 줄 돈이 어딨냐고. 그래서 이 시기에 돈을 못 받은 분들이 나중에 니네 나라를 위해서 일했는데 왜 그 돈 안 주냐고 하면서 일어났던 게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강제징용 배상 문제의 핵심이에요. 근데 여기서 웃긴 게 뭔지 알아요? 육십오 년 한일협정 맺고 나서 박정희 대통령도 이 사정들을 다 알고 있으니까 칠십오 년에 이렇게 돈 떼어먹겠다는 분들 모아다가 싹 다 보상을 한번 돌렸어. 그런데도 이게 본전이 안 된다고 지랄지랄들을 하니까 노무현 때 이거 어떻게 일본한테 뜯어낼 방법 없나 하다가 도저히 이건 일본한테 돈을 받아낼 일이 아니다 하면서 이천칠 년에 특별법을 만들어서 이천십오 년까지 총 칠만 이천육백삼십일 명한테 육천백팔십사억을 나눠줬다고. 그러면 일본도 그렇고 한국도 그렇지만 다들 한 만큼 한 거 아니에요. 근데 이걸 이 철딱서니 없는 김능환이라는 판사가 당시에 무식하면 용감하다고 국제조약도 무시하고 국제법도 무시하고 지가 뭐라고 대법원 전원합의체 회부도 안 하고 외교부도 패싱하고 국제법학회도 패싱하고 말 그대로 지 꼴리는 대로 판결문을 싸지른 거요. 그러면서 하는 말이 지는 뭐 건국하는 심정으로 판결문을 썼다는데, 하, 진짜 이러니 제가 이런 얘기만 들으면 복장이 안 터지고 배겨요. 예? 진짜 이 막대 먹은 판사 하나 때문에 한일 양국이 십 년 넘게 아무 소득 없이 지랄을 떨고 또 때만 되면 조국 같은 간첩 기어나와서 죽창가 부르라고 선동질을 하고 이러니 진짜 머리 위에 북한이 있고 왼쪽에는 중국이 있고 그 위에는 러시아가 있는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이게 열이 안 받고 백이냐고요.
그런데 이렇게 빤한 얘기를 갖고 조정래라는 간첩은 또 누가 북한 빠는 애 아니랄까봐 민족 소설 찾아가면서 반일 감정 부추기는 뻥이나 싸질러 대고, 또 그거 읽은 애들은 전부 다 아, 일본이 이렇게 조선인들을 노예처럼 부리고 우리 선조들을 괴롭혔구나 하면서 피해망상에 빠져들고, 또 여기서 대가리 큰 애들은 문재인, 추미애, 조국처럼 아는 거랑온 아리랑 하나밖에 없으면서 그저 덮어놓고 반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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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서 뻑하는 일본이 조선인들을 착취해서 돈 떼어먹었다고. 아, 진짜 기가 막혀가지고. 일본인들이 돈을 떼어먹어요. 위안부 할머니들한테도 물어봐. 그 화대 얼마나 받았는지. 요즘 오피에서 인기 많은 여자애들이 한 달에 한 돈 천 벌잖아. 그 할머니들이라고 그 당시에 뭐가 달랐을 것 같아? 당시에 그 처자들도 일본 공무원 몇 배 되는 돈을 벌었다고. 근데 이것도 전쟁 막판에 나가리가 되면서 빚잔치를 못한 거지. 당시 할머니들 증언이요? 그 험한 일에서 당시 조선에 있던 가족들 먹여 살리고 땅 사고 집 사고 집안 일으켰다는 얘기 수두루 빽빽이에요. 수두루 빽빽이라고. 지금 동남아 여자애들만 봐도 알잖아. 배운 거 없고 기술 없으니까 몸으로 자기 나라 먹여 살리고 있잖아요. 지금도 이런 판인데 백 년 전에 조선은 뭐가 달랐을 거라고 생각해요? 다를 게 아무것도 없다니까. 그리고 기본적으로 이 일본이라는 나라는 말이에요. 누구 돈 떼어먹는 나라가 아니요. 말 나온 김에 여러분들한테 또 기막힌 얘기 하나 또 해드릴까? 임진왜란 때 왜성을 지을 때도 말이에요. 당시 조선 노비들한테 돈을 주면서 성을 짓게 만들었던 게 일본 군인이었어요. 그리고 일본으로 끌려갔던 도공들이요. 지금으로 말하면 중국이 한국 반도체 인력들 떼돈 주고 모셔가는 것처럼 당시 일본에 끌려갔던 조선 도공들도 말만 끌려갔을 뿐이지 기술자라고 대우해주고 집도 주고 여자도 붙여주고 월급 따박따박 주면서 진짜 사람답게 살게 해줬다고. 왜? 당시의 도자기는요, 지금으로 말하면 완전 반도체처럼 고부가가치 산업이었어요. 그래서 일본이 그 도자기 발전시켜서 돈 끌어 모아가지고 근대화에 드라이브를 건 거라고. 그래서 임진왜란 끝나고 선조가 이 도공들한테 다시 조선으로 돌아오라 그랬을 때 몇 명이나 조선으로 돌아갔을 것 같아? 아무도 안 돌아갔어. 되려 조선에서 관리가 오면 자기 잡아갈까봐 산속으로 다 숨었다고. 왜? 돌아가면 가축 취급받고 양반한테 굽신굽신대면서 언제 맞아 죽을지 모르는데 미쳤다고 그 사람을 가죽 취급하면서 등골만 빼먹는 조선이란 나라에 돌아가요? 이미 일본에서는 기술자 대우받고 부인도 있겠다, 내 명의로 집도 있겠다, 자식도 있겠다, 있을 거 다 있는데 여러분들이 이 조선시대 도공들이었다면 다시 조선으로 돌아가고 싶겠어요?
지금 북한 탈출해서 한국에 자리 잡은 탈북자들한테도 물어봐. 다시 북한으로 돌아가고 싶냐고. 이거랑 똑같은 거라니까. 그래서 여러분들께 드리는 오늘 영상의 결론이 뭐냐. 지금도 그렇지만 참 조선이라는 나라는요, 알면 알수록 부끄러운 나라고, 일본이라는 나라는 경쟁국이지만 알면 알수록 참 존경스러운 나라다. 이 이승만 대통령도 친일파라고 매도하고 박정희 대통령도 독재자라고 싸잡는 이 배은망덕한 민도가 어디 가겠냐. 진짜 이 배은망덕한 민족을 이만큼이나 잘 살게 만들어준 이승만 박정희 대통령한테 감사하고, 그리고 이 보잘것없는 나라에 그래도 옆나라라고 기술 이전해준 삼성은 산요, 현대는 미쓰비시, 포항제철은 신일본제철, 이렇게 한국 먹고 살게끔 협력해준 일본이 현대를 사는 한국인으로서 참 한편으로는 고맙다, 이거라고요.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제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제 채널이 더욱 풍성해질 수 있도록 여러분의 소중한 멤버십 가입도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의 소중한 성금 열심히 받아모으면서 민주당 지지율이 오 퍼센트가 나오는 그날까지 열심히 멸공하는 팩맨이 되겠습니다. 멸공!